손목에 장착하는 손소독제 PumPiX입니다. PumPiX는 손목에 착용하는 웨어러블 형태로 간편하게 손소독제를 뿌려주는 독특한 아이디어의 장착형 분사기인데요. 이제 마스크와 손소독제가 필수적으로 당연하게 느껴질 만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의 시대로 우리는 깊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국내에 확산하기 시작한 이월 중순부터 우리는 손소독제와 마스크 대란 등 다양한 굴곡을 거치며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에 있죠. 이런 코로나 정국에서 상황을 효과적으로 이겨내고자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이 선보여지고 있는데요. 미국 버지니아 알링턴에 위치한 스타트업 PumPiX에서는 언제나 손목에 휴대하며 손소독을 시행할 수 있는 아이디어 제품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PumPiX는 별도의 손소독제를 휴대하고 다닐 필요 없이 손목에 장착한 웨어러블 형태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손소독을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어, 손목에 밴드처럼 장착하여 마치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뿌리듯 자신의 손에 소독제를 분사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어, 일 회 완충 시 약 백 회 이상의 분사가 가능하고요. 물론 다른 사람에게도 세정제를 분사해 줄 수 있죠. 어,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 후나 마트를 쇼핑한 후 어, 터치스크린을 조작한 다음에도 간편하게 손을 소독할 수 있게 해주는 이 PumPiX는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최소 구성이 이십구 달러, 하나로 약 삼만 오천 원의 가격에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손목에 장착하는 손소독제 PumPiX였습니다.